1월 23일 주현후 제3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2장 26절과 누가복음 4장 23절 말씀을 가지고 변화에 낯설지 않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022년 마가교회 표어는 꾸준한 일상, 행동 강령은 주님과 그리고 모두와 함께하는 하루입니다. 2022년 기도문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늘 신비로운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서 그리고 모든 것들에서 주님의 온기를 느끼게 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아멘. 오늘 주일 성서 일과는 느헤미야 8장 1절부터 10절, 시편 19편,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31절, 누가복음 4장 14절부터 21절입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에 대해서 나오는데, 특별히 오늘 8장에서는 학자 에스라를 불러서 모세의 말씀을 다시 읽는 율법책을 읽는 시간을 갖습니다. 1절에서 10절에서는 에스라가 성경을 읽는 분위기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 광장에 사람들이 모여있고 에스라가 성경을 읽으면 일부 대표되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받아서 말씀을 해설해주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군중들은 이러한 상황에서 눈물을 보입니다. 9절에 보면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상상을 해봤습니다. 큰 광장에 모여 있는데 에스라 한 사람이 성경을 읽으면 그 나머지 사람들이 다 들을 수가 없겠죠. 지금이야 스피커 시스템이 아주 발달을 해서 한 사람이 이야기를 해도 다 전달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될 텐데, 그렇다면 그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잘 들을 수 있는 형태라면 아마도 에스라가 이야기했을 때 그 이야기를 대표격인 몇 사람들이 중간에 전달을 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사이사이에 세워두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이야기하면 똑같은 이야기를 전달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말씀의 의미까지 해설해 가면서 중간자들이 역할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한 분위기를 접한 군중들은 감격에 겨워서 우는 거예요. 그럴 때 저는 상상하기에 야, 이건 지금 우리 시대와 너무 비슷하다. 지금 이 코로나 상황에서 교회에 못 가고 오랫동안 혼자서 예배드렸던 사람이 오랜만에 교회에 가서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릴 때 그것이 꼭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 때문이 아니라 그 자체가 감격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찬양하며 말씀 들으며 눈물을 글썽거릴 수 있을 그런 부분인데, 지금 이 상황도 성전을 재건하며 이스라엘의 나라를 다시 일으키는 느낌을 지니며, 야, 언제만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낭독하고 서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는가 감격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하루빨리 이 코로나의 상황들이 정리가 되어서 즐겁게 다시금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찬양 부를 수 있는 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2장 본문과 누가복음 4장 본문은 다 읽지는 않고 대표격인 구절을 한 구절씩 골랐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본문은 지난주에도 읽었었죠. 오늘 12절부터 31절이 본문인데, 이 본문은 몸과 지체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성령님이 각 사람에게 주는 다양한 은사 내지 직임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몸은 하나지만 지체는 다양하다. 손과 발과 눈과 코와 서로 역할은 다르지만 다 한 몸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다. 이 다양한 지체의 유기체적인 조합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구절은 26절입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이것이 내 몸인가 아닌가 생각할 때 하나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어느 한 부분이라도 아프면 그 아픈 부위만큼은 아프지 않다고 쳐도 온 몸이 아픕니다. 그리고 어느 한 부분이 즐거우면 그 한 부분만 즐겁지 않고 온 부분이 즐겁습니다. 이것이 한 몸이라는 증거입니다. 지체의 모양은 서로 다르죠. 눈과 발이 기능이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하지만 한 몸인 줄 알 수 있는 것은 한 고통에 대해서 동일하게 느끼고 하나의 즐거움에 대해서 동일하게 느낀다는 것입니다. 한 몸인가 아닌가를 구분하는 것은 같은가 아닌가가 아닙니다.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눈과 귀가 다르고 발과 손이 다릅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유념해야 될 오늘 중요한 교훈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같은 통증을 느끼나 같은 즐거움을 느끼나 동고동락과 비슷한 이 26절 본문을 읽으며 저는 제가 싫어하는 대상에 대한 마음 자세를 돌아봤습니다. 말하는 족족 싫어하게 되고 거부하게 되고 의심하게 되고 왜 그런가? 단순히 달라서가 아니라 한 몸이라 여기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구나 생각했습니다. 이런 너와 나 그리고 같음과 다름에 대한 비교가 오늘 누가복음 4장의 본문에서도 연장이 됩니다. 누가복음 4장 본문은 예수께서 나사렛 자기 고향 동네로 오셔서 그 회당에 들어가 성경 말씀 이사야서를 읽으며 말씀을 전하셨던 이야기입니다. 어찌 보면 구약성경 느헤미야 8장 오늘 본문에 있는 부분처럼 말씀을 전하면 고향 사람들이 감격에 겨워서 눈물을 흘리고 서로 지체들이 기뻐하여야 할 순간이라고 보여지는데 1차적으로는 그렇게도 했습니다. 22절에 보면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근데 반응이 달라요. 그 뒤로 이어지는 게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이 표현은 긍정적인 표현이 아닌 거죠. 아니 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쟤는 요셉의 아들인데 우리 고장에서는 위대한 사람이 나올 리가 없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이에 대응하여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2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에서도 행하라 하리라. 그러면서 24절까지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참 재밌는 속담이네요. 당시 의사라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지금의 의사와는 격이 좀 다르긴 할 텐데 돌팔이 의사도 많을 테고 충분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의사도 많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속담이 나왔는지 의사가 너 자신을 고쳐라. 너나 잘하라 이런 말이죠. 너 하나도 제대로 건사 못하면서 남을 도와주려고 하느냐 이런 표현일 텐데 이 속담처럼 너 지금 다른 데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들을 벌렸다고 하는데 네 동네에서 먼저 뭔가 해봐라 이렇게 지금 동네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니 동네에서 잘난 사람 한 사람 나오면 그 사람 응원해주면서 우리 동네에서도 이제 이런 사람이 났네 하고 동네를 발전시키는 한 사람으로 삼아도 지금 무색할 판에 우리 동네에서는 이런 사람이 날 리가 없는데 하면서 밖에서 그러지 말고 한번 여기서 제대로 해봐 이렇게 하면 되겠느냐.
나사렛 사람이야말로 실은 한 몸이 아니구나를 여실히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진정한 하나됨이 무엇이냐, 진정한 고향 사람이 무엇이냐, 내가 아닌 영역이 무엇이냐, 이런 것을 보여주는 본질적인 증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안에서 돋아나는 싹을 자기와 모양이 다르다는 이유로 짓밟아 버리는 셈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안에서도 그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새로운 변화가 놓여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놓여 있습니다. 우리의 인식의 변화, 감정의 변화, 행동의 변화. 그 변화의 물꼬를 터서 발전시킨다면 우리는 더 좋은 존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와 다르다는 이유로, 평소에 우리의 모습과 이질적이라는 이유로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새로운 삶의 변화를 마주하거나 수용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지없이 같은 몸이 아니라고 쳐낼 수가 있습니다. 불행한 일일 것입니다. 진정한 한 몸으로서의 확인은 모양이 똑같아지는 것이 아니다. 서로 완전히 다른 모양이라 할지라도, 완전히 다른 기능이라 할지라도 함께 울고 웃는다면 충분히 그 안에서 새로운 일이 벌어진다. 이 점을 유념하면서 우리 안에 일어나는 새로운 작은 변화들 기꺼이 수용하고 반길 수 있는 하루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안에 일어나는 작은 변화를 봅니다. 우리가 그 변화에 낯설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과거에 매여서 오히려 우리를 돌같이 굳어지게 만드는 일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유연하게 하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변화를 인정하고 변화에 함께 울고 웃으며 새로운 존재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 이름으로 아멘. 성장하면서 우리가 느꼈던 그 많은 변화를 참 쉽게 잊어버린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시도를 해보며 익숙하지 않다고 그저 그냥 예전 방법으로 회귀하려는 방식만 유지한다면 우리 안에 개선은 없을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당장 좋은 결과를 이루진 못한다고 해도 정말 모든 지체가 한 마음으로 그 작은 변화를 격려하고 지지하며 함께 울고 웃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한 주 보낼 수 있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